띠띠쭈. 띠쭈.
띠.
음, 뭐가 있어? 고릴라가 있지. 까꿍. 엄마랑 있고 싶어, 세연이는? 어쩌죠. 세아 저기 간다. 세아 데리러 갈까? 이젠 엄마쟁이. 세아 데리러 가자, 우리. 호짜! 호짜! 응. 응. 그네. 그네예요, 그네. 세게 흔들면 맞아요, 그네한테. 살살 흔들어야 돼요. 엄마 그네 태워줬지? 재밌어? 오, 재밌어. 그네 흔들기 놀이. 헉, 이렇게까지 가면 너 맞아, 그네한테.
어, 어.
오, 조심해. 아크.